다음은 두 사람의 백년 가약을 맺는 예물 교환식이 있겠습니다. 신랑 신부는 마주 바라봐 주시겠습니까? 예물은 우리 신랑의 천사 같은 조카들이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우리 하객 여러분들 박수로 우리 조카분들이 입장할 때 네, 뜨거운 박수로 맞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조카분들 박수로 맞이해 보겠습니다. 우리 조카분들 준비됐어요? 자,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화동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조카분들 입장해 주세요. 네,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조카분들 너무 귀엽다, 그죠? 자, 아우 감사합니다. 알아서 인사도 잘하시고. 네, 아이고 예뻐라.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이고, 한 번 더 할 거예요? 어떻게 할까요? 좋아요. 네, 고생했어요. 들어가세요. 네네, 아이고 예뻐라. 네, 아이들이 너무 예쁘죠? 좋습니다. 우리 신랑분 먼저 신부에게 예물을 전달하겠습니다. 수줍어 말 못했던 마음을 담아 평생 동안 오롯이 당신만을 사랑하겠습니다. 나의 반쪽 신부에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신부께서는 신랑분에게 반지를 끼워드리겠습니다. 당신만을 보고 당신을 위해서 당신과 함께 살아가겠습니다. 나의 반쪽 신랑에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성혼선언문 낭독이 있겠습니다. 두 사람이 정식으로 부부됨을 알리는 성혼선언문 낭독은 우리 신부의 아버님께서 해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아버님 나오실 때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장현식 군과 신부 정경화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2919년 11월 2일
네, 아버님, 이게 떨리실 텐데도 전혀 긴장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낭독을 해주셨어요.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이어서 우리 신랑 아버님께서 우리 신랑 신부에게 덕담을 해주시는 순서가 있겠습니다. 우리 신랑 아버님, 여러분들 뜨거운 박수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신랑 현식군 아버지입니다. 현식이가 태어나던 순간이 새삼 기억납니다. 우리 모두 얼마나 기뻐했던지. 오늘 눈부시게 아름다운 신부 경화와 함께 이 자리에 선 모습을 보며 더욱 감개무량해집니다. 저와 집사람에게는 귀한 딸 하나를 가지게 된 참으로 의미 있는 날이기도 합니다. 아들만 둘인 저희에게는 더없이 기쁜 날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저희 부친께서 평소 자주 하시던 말씀 몇 마디를 신랑 신부에게 전해주고자 합니다. 첫째, 오래 할수록 서로에 대한 공경심을 놓지 말 것이요. 둘째, 가까운 사이일수록 신용을 잃지 말 것이요. 셋째, 근검절약하여 자력을 세울 것이니라. 이와 같이 살아간다면 평생 걱정 없이 살아갈 수 있을 것이라 하셨습니다. 화초같이 키운 귀한 딸을 현식이와 연을 맺도록 허락해 주시고 새로운 가정이 탄생될 수 있도록 여러모로 애써주신 사돈 어른과 사부인에게 다시 한번 감사의 인사를 올립니다. 참으로 아름다운 가을날 우리 아이의 결혼을 축하해 주시기 위하여 귀한 시간을 기꺼이 허락해 주신 내빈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신랑 아버님, 신랑 신부에게 공경심 그리고 신용, 근검 절약하라는 말씀, 네, 너무 감사합니다. 떨리실 텐데 전혀 긴장하지 않으시고 목소리도 너무 좋으세요. 우리 신랑 아버님께 다시.